안녕하세요 유튜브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업데이트 리뷰입니다. 이 업데이트는 다음날, 네, 내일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세한 업데이트 리뷰는 그 내일 한 번 더 영상을 보시는 게, 내일 또 올릴 거거든요. 그거를 보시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오늘 대충 어떤 게 업데이트가 되나, 그리고 숨겨져 있는 내용이 무엇이 있나, 이런 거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업데이트 영상이 이게 지금 대규모 업데이트라고 하기에는 어, 우리를 위한 내용이 사실 없어요. 예, 우리를 위한 내용이 거의 없고 그냥 자기네들 돈 벌 수단들을 잔뜩 만들어 놓고 업데이트라고 했습니다. 포크의 숲 말고 나온 게 없다라고 봐도 무방해 보여. 그냥 사도의 파편이 하나 더 늘어난 기분? 우리한테 정작 재미를 줄 요소는 추가가 안 됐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좀 개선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일단 첫 번째로 데네루의 본능과 데네루의 이성이 추가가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에 데네루의 이성은 특별한 재화를 통해서 강화를 한다고 하는데 이게 어느 건지 안 나왔거든요. 근데 아무래도 신규 던전인 포르테의 숲에서 나오는 재화가 아닐까 추측하고 있어요. 이 데네루의 본능은 무기는 무기, 상의는 상의, 하의는 하의, 벨트는 벨트, 신발 신발, 투구 투구, 장갑 장갑에서 강화를 하는 건데 올라가는 능력치를 잘 보셔야 돼요. 에이치피 칠십팔, 물방 구십육, 마방 백일, 물리 에피 백오, 마법 에피 백이십삼, 물리 치명타 에피 백이십오, 마법 치명타 에피 팔십오, 물리 치명타 피해 감소 사십오. 이렇게 해서 여덟 개의 스탯이 오르는데 이게 부위별로 다 다르고 레벨이 되면은 이렇게 부여되는 옵이 있나봐. 그래서 그 레벨에 따라서 옵션이 다르다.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엄청 높은 수치는 아닌 것 같다. 어, 그래서 그렇게까지 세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물론 한 사람과 한 사람과의 차이가 있겠다만 어마어마한 차이는 없을 거다. 다음은 포크의 숲입니다. 이 포크의 숲은 이십 개의 난이도인데 이게 매일매일 난이도가 하나씩 열린대요. 그리고 이렇게 체력이 좀 특이하게 나오는 것도 항목이 생긴 것 같은데 뭐 대충 이런 게 생겼다. 포크는 두 웨이브가 있고 우리가 이거를 막아서 대장 포크를 잡으면 끝이 나는 던전이다 라는 거 정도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벨랑고트 요새 이 부 리그가 추가됐습니다. 이 이 부 리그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그 구 위부터 십육 위까지 적용이 되고 똑같은 벨랑고트 요새예요. 벨랑고트 요새를 참여할 수 있는 사람의 수를 늘려줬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동일하게 벨랑고트 요새에 어, 적용되는 것 같고 보상도 아마 동일하지 않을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스킬 레벨이 확장이 돼요. 스킬 레벨이 오십까지 확장이 됩니다. 이제 슬슬 확장될 때가 됐었는데 이번에 확장이 된다. 그리고 장비 강화 또한 사십오 강이 추가가 되었다. 여기에서는 신규 강화석이 추가됩니다. 이거는 이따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강이 되면은 또 다른 무지개 소켓, 두 번째 무지개 소켓이 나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신규 마법석이 있습니다. 씨씨 저항 감소와 씨씨 저항 증가의 마법석이 추가가 됐는데 이거는 그 벨랑고트 요새 마법석으로 추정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소울링커 배치 슬롯이 다섯 개까지로 늘어납니다. 이게 지금 욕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어요. 어, 욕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는데, 어, 저는 그냥 냉정하게 말을 해서 어, 확장돼도 그렇게까지는 문제는 없다고 봅니다. 지금은. 어, 포인트를 집으면 지금은이야. 그리고 왜 한 방에 두 개를 늘렸을까? 네 개 하고 다섯 개 하는 게 좋지 않았을까? 라는 게 두 번째 생각이고요. 그리고 제가 걱정하는 거는 이 팔성 다섯 개가 됐었을 때 사람들이 지금 불만인 거는, 아니 팔성 세 개 인형작도 안 끝났고 팔성 이제 한 개 만들었는데 뭐 두 개 만들었는데 이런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래서 지금 뿔이 나는 거거든. 근데 유저들한테 뭐 다섯 개로 늘렸다고 우리가 안 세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나는 상관없다 파긴 해. 왜냐면 나도 팔성 세 개 이제 끝났으니까 네 번째 거 씨, 인형작 안 하고 네 번째 거 만들면 되지, 이런 마인드인데, 이 핵심 포인트는 그게 아니라 이 팔성 다섯 개가 나중에 구성 다섯 개가 됐을 때 밸런스를 감당할 수 있냐가 저는 더 중요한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이미 이 게임은 파워 인플레가 왔어요. 일단은 우리 슈가 첫 번째 파워 인플레였는데, 슈가 삼 초월이 되면서 능력치가 정말 터무니없이 올려주면서 우리의 특성론도 개쓰레기 같은 능력치로 바뀌었죠. 여러분들 지금 특성론 수치 보면 한숨 나올걸? 사십 레벨에 이만큼 올려준다고? 소울링커 장비 또한 이거밖에 안 올려준다고? 이렇게 돼버렸어요. 보주가 지금 칠성에다가 보주 칠십을 두 개 껴주면 팔성 소울링커를 상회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미 파워 밸런스 자체가 지금 무너졌단 말이야. 도감작도 필요 없다고 느껴지는 게, 이거 씨 백날 올리면 뭐해, 슈 한 마리 능력치 한 줄만도 못한대. 이렇게 되는 거야. 이게 지금 문제인 건데, 얘네가 과연 이걸 똑바로 잡을 수 있을까? 했었을 때 저는 절대 잡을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A3 액세서리만 봐도 능력치가 맨 윗줄을 보면은 능력치가 좀 많이 낮다라고 느끼는 분들 많을 거야. 아, 왜 이거밖에 안 올려주지? 이런 분들 다 이게 밸런스가 무너진 거거든. 아, 그러니까 아이템들의 밸런스가 무너진 거야. 대책 없이 만들어서 밸런스가 박살났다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딱 그런 케이스인데, 이게 구성이 나왔을 때 이거를 감당할 수 있을까? 그거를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이거를 못 감당한다면 여러분들이 흔히 아시는 핵과금 게임이 될 겁니다. 지금은 이 게임이 과금을 안 하는 사람하고 한 사람의 차이가 그렇게까지는 안 커요. 뭐 십만 원 과금한 사람이 천만 원 쉽게 두들겨 패. 그 정도의 밸런스인데, 이게 만약에 뭐 구성 다섯 개 이렇게 돼버리면은 갭이 이렇게 될 거야. 그러니까 돈을 안 쓴 사람하고 쓴 사람하고 이제 상대가 안 되는 그런 pay to win 전형적인, 뭐 지금도 pay to win이긴 했지만 에이쓰리의 장점이 뭡니까? Pay to win이 좀 덜한다라는 거였잖아. 어, 여러분들이 막 슈 초월 안 했다고 슈 초월한 사람을 못 잡고 그러진 않잖아. 그게 에이쓰리의 장점인데 그게 아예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부분이 좀 많이 걱정이에요.
그냥 단순하게 그 이거 소울링커가 뭐 어떻게 됐다 이걸로 지금 당장은 뭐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 나는 뭐라고 할 수가 없을 것 같은 게, 얘도 어쨌든 간에 돈 벌려고 장사하는 건데 핵과금러들 과금하는 이유가 어? 돈 써서 세지려는 건데 라고 하면 납득은 되는데 그 납득치를 넘길까봐 그게 걱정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이게 다섯 개가 됐다고 아 진짜 존나 화나네 하면서 막 접어야지 막 이러지 마시고 좀 지켜보세요. 그 정도의 지켜볼 필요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다섯 마리 있는 사람이 소울링커를 죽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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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애가 나오니까 예, 싸울 때 엄청 유리하겠죠. 특히 떼쟁 때 이 능력치가 사라지고 안 사라지고 이 버프가 사라지고 안 사라지고 되게 크거든. 이런 거를 생각하면은 다섯 마리와 세 마리는 엄청난 큰 차이가 있다 라는 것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추가가 되면은 아무래도 칠성 소울링커 합성 전설 시도했을 때 실패하면은 그 업적을 이제 많이 좀 늘려줘야 될 것 같아요. 이게 갭이 너무 커. 삼십 퍼센트하고 백 퍼센트하고 차이가 너무 심한데 이거를 보상을 안 해주잖아. 초창기에 두 마리 주는 게 다였잖아. 이거를 늘려줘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게 팔성도 중복이 나오면 못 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변환해야 되거든요. 팔성 소울링커 변환권도 아마 이제 다이아로 되게끔 바꿀 거예요. 그러지 않고서 팔성 만들었는데 중복 나와서 못 끼는 거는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거든. 그리고 배치 효과가 어마무시하게 크냐라고 하면은 어마무시하게 크거든요. 예. 어마무시하게 크냐라고 물으면 어마무시하게 커. 방어형 같은 경우에는 거의 오만 정도 올려주기 때문에 두 마리면 십만이 올라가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수호기사분들의 방어력이 십만 늘어나고 엘리안 버프로 방어력 또 뻥튀기 돼가지고 십사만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게 절대 작은 수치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나중 가면은 이제 소과금러 분들이 핵과금러에 아예 딜도 안 들어가는 것도, 예, 딜이 아예 안 들어가는 것까지도 생각을 하셔야 할 겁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역했던 거는 상황에 따라 소울링커를 교체하며 더욱 체계적인 전투의 재미를 느끼라고 하는 게 진짜 좀 역겨웠어요. 예. 어. <laughs> 어, 할 말은 해야지. 조금 역했어. 어. 우리가 더욱 체계적인 전투의 재미를 느끼면 뭐해. 아레부니아에서 사냥하고 있는데. 내가 지금 거의 한 달을 아레부니아에 있는데 그게 무슨 의미가 있어. 체계적인 전투를 할 환경을 먼저 만들어주세요. 굉장히 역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업데이트 공지인데 여기에서 안 나온 내용들이 좀 있어서 이것도 보도록 할게요. 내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 점검을 시작을 해서 예, 두 시에 끝나요. 이거 분명히 연장될 거니까 별로 기대하지 마시고 대충 세 시나 세 시 반에 오픈하겠구나 하는 것도 예, 현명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뭐 이제는 익숙해질 때가 됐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하나 더 알으셔야 될 거는 그 여기 보면은 이 푸른 달숲 이벤트가 십일월 삼일 아침 여덟 시 사십 분에 까지 된다고 돼 있어요. 여러분들 이게 뭔 소리냐면은 아침에 일어나서 푸른 달숲부터 하라는 소리야. 그래서 고급 보주나 이런 거 교환하세요. 이거 크다. 어, 내일 아침 일찍 기상하는 날이야. A3 위해서. 알았죠?
그래서 이거 꼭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일부 게임 규칙이 또 바뀐대요. 이부 리그가 추가됐고, 신규 마법서 추가, 아까 그 마법서이겠죠. 벨랑고트 요새종 마법석 일부 능력치 상향하고요. 대장간 사십오로 바뀌고 무지개 소켓 오픈되고, 그리고 모든 부위가 삼십오 강이 되면은 장비 전승 때 레벨이 하락하지 않는답니다. 이것도 커요. 그리고 영웅 등급 강화석이 추가가 돼요. 이게 이번에 사십오 강까지 쓰는 강화석이다. 이걸 어떻게 하는지는 뭐 봐야 되겠지. 아마 종말에서 추가적으로 드랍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중급 강화 축복 주문서라는 게 추가가 됩니다. 강화 축복 주문서보다 더 상위의 예, 축복 주문서로 추정이 됩니다. 전승 레벨 보존서 전설 등급이 추가가 됐고요. 소울링커 다섯 개로 바뀌었고, 캐릭터 스킬 레벨 최대 확장됐고, 신규 이벤트 던전 포코의 숲 나왔고, 적대 시스템이 추가가 되는데, 이 타길드를 적대에 설정할 수 있는데 이게 광산에서 적대만 빼서 죽일 수 있냐, 이런 거는 잘 모르겠어요. 내일 업데이트를 봐야 알 수 있습니다. 그냥 단순하게 색깔만 바뀌어가지고 아, 저 사람이 적대구나 라는 거를 쉽게 구별할 수 있, 있는 그런 기능인 건지, 아니면은 필드에서 적용되는 기능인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거를 내일 확인해 봐야 할 것 같다. 길드 피브이피, 길드 피브이 버프 활성화할 수 있는 권한 범위 확장, 물품 교환에서 바꿀 수 있는 소모품 항목 추가, 이거 뭐 전승서겠죠. 신규 업적 추가, 소울링커 장신구 상위 다이아 십일 회 소환권 추가, 그리고 붉은 등대도 내일 끝나니까 붉은 등대도 꼭 미리 다 깨세요. 꼭 받으시길 바랍니다. 일부 상품 판매도 종료가 된다. 지금 종료되는 게 이것들이에요. 굉장히 많이들 종료됩니다. 장신구도 다 이제 개편되나봐. 그래서 상위인 것 같아요. 소울링커도 개편되고. 그리고 기존에 있던 것도 배틀로얄에서 소울링커로 바뀌고 캐릭터로 바뀌고 성장해 있던 것들이 위치들이 다 바뀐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업데이트 내용이고요. 좀 더 자세한 건 내일 업데이트 노트를 보고서 영상을 새롭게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해야 될 건 푸른달 숲과 붉은 등대 이 두 가지만 좀 핵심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내일 라이브는 예, 업데이트 끝나자마자 방송을 할 예정이니까 여러분들도 보러 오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다음 영상으로 봐요. 안녕!